우리 군이 잠수함에 장착 가능한 소형 원자로 개발에 나섰다는 소식이 알려지며 세계가 떠들썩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조선일보는 취재 결과 우리 군과 방산기업이 민간 선박 외의 핵추진 잠수함용 소형 원자로 개발에 착수한 것으로 밝혀졌다며 이같이 보도했습니다. 그에 따라 여러 외신이 주목하고 있는데요. 과연 원자력 잠수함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떠들썩한지 알아볼까요? 원자력 잠수함은 잠수함의 동력을 기존의 디젤이 아닌 원자력으로 대체한 잠수함입니다. 냉전 시기 개발되었으며 현재까지도 바다의 지배자, 암살자의 왕 등으로 불리는 소위 잠수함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병기입니다. 전 세계에서 미국, 영국, 러시아 등 오직 여섯 개국만이 보유한 지극히 희귀한 비대칭 전력이라고 할 수 있죠. 기존 디젤 잠수함들과 비교하면 압도적으로 강력하며 유연하고 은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최신 디젤 잠수함인 유안급 잠수함이나 프랑스의 최신의 아고스타급 잠수함, 독일의 이일이씨디급 잠수함 등과 비교하면 그 차이가 아주 명백해지는데요. 우선 기존의 재래식 디젤 잠수함은 배터리 충전을 위해 수시로 디젤 엔진을 돌려야 하고 이때 산소가 필요해 수면 위로 올라와야 해 적에게 탐지되기 쉽습니다. 원자력에 비해 소음이 커들킬 우려가 크기도 하죠. 디젤 엔진과 배터리가 자리를 크게 차지하기 때문에 무장을 실을 공간도 상대적으로 적어 화력이 부족한 것도 있습니다. 속도 시속 십육 킬로미터에서 십칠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그에 반해 원자력 잠수함은 배터리 충전을 할 필요가 없어 수면으로 나올 필요가 없습니다. 잠수함이 수면에 나올 필요가 없다는 것은 적의 탐지로부터 극강의 안전성을 보장한다는 말과 다름없죠. 게다가 원자력을 사용하기에 넘쳐나는 동력으로 해수담수화 장비를 활용, 식수나 생활용수를 무제한 공급하고 바닷물을 전기분해할 수 있습니다. 물을 구성하는 에이치 투 오를 전기로 분해하면 수소와 산소로 나뉘는데 이는 동력만 공급되면 잠수함에 승무원들 숨 쉴 수 있는 산소가 무한정 공급된다는 것입니다. 문근식 예비역 해군대령이자 한양대 특임교수는 이러한 원자력 잠수함을 가리켜 무제한으로 작전을 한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실제로 원자력 잠수함은 이미 천구백오십팔 년에 얼음 밑으로 북극점을 횡단하는 엄청난 잠항 능력을 보여줘 세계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해군을 운영하는 국가라면 누구나 가지길 선망하는 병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여러 기술적 난점으로 인해 현재 세계의 원자력 잠수함을 보유한 국가는 고작 여섯 개국이며 이 중에서도 자체 개발한 것이 아닌 기술을 가진 미국, 영국 등에 인도받은 국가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원자력 잠수함을 자체 개발하여 배치하는 연구에 이미 시동을 걸었는데요. 한국은 잠수함 도입 사업인 장보고 쓰리를 통해 잠수함을 우리 군에 인도 중이었습니다. 이 중 이천삼십일 년부터 도입되는 배치 투의 사천 톤급 잠수함 세 척이 소형 원자로를 탑재한 원자력 잠수함으로 예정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들은 우라늄 이백삼십오의 농축도가 십구 점 칠오 퍼센트의 저농축 연료를 사용할 예정인데 이십 퍼센트가 넘는 고농축 연료는 핵무기 사용이 가능하기에 국제원자력기구의 사찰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십 퍼센트 미만 연료는 사찰 대상에서 제외되기에 현재 상태로도 한국은 자체적으로 원자력 잠수함 개발이 가능하죠. 국회부의장 비서실장을 지낸 외교 전문가 차재원 교수는 한국이 원자력 잠수함을 보유할 시 북한을 말할 것 없이 중국을 강력하게 견제 가능하며 세계 외교 무대에서 한국의 위상이 대단히 강력해질 것이라며 국방력 이외의 효과도 언급하였습니다. 특히 원자력 잠수함은 그 은밀성을 무기로 에스엘비엠의 핵미사일을 장착할 때 그 위력이 극대화되는데요. 한국이 원자력 잠수함을 개발한다는 소식에 맞춰 주목할 만한 발언이 보도되었습니다. 북한에 관련된 군사, 안보, 정치, 외교 분야 뉴스를 다루는 미국 언론 엔케이뉴스는 사무엘 파파로 미국 인도 태평양 사령관의 발언을 보도하는 기사에 이러한 제목을 달았습니다. 서울 북한 억제 위해 필요하면 핵잠수함 확보할 수도 있다. 사령관은 서울과 워싱턴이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판단할 경우 한국이 앞으로 자체 핵잠수함을 도입할 수도 있다면서 잠수함 전쟁을 치른다는 관점에서 동맹국과 파트너로서 역량을 효과적으로 발휘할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핵잠수함이라면 그 개발을 추진할 수 있다고 긍정적인 발언을 남겨주었습니다. 이는 현재 미국과 한국이 직면한 안보 상황을 고려하면 특히 주목할 만한 변화입니다. 미국은 이 차 대전에서 엄청난 규모의 건함 능력을 과시하며 일본을 압도했습니다만 이후 수익성 문제로 꾸준히 건함 능력을 상실해왔습니다. 기술은 가지고 있으나 돈이 별로 되지 않으니 하나둘 업체들이 빠져나가며 현재는 기술까지 일부 상실하여 이천이십 년에는 미 해군 차세대 호위함 건조 사업에 입찰해서 미 업체들이 이탈리아에 밀리는 진풍경을 보여주기도 했죠. 그렇다 보니 미군은 자체적인 역량뿐 아니라 동맹국과의 협업으로 건함 능력을 유지하려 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일본 등의 조선 기업들이 미국으로 진출하여 함선을 건조하는 것인데 한국의 한화도 이천이십 년경 그에 동참하였죠. 그러는 와중 중국은 무서울 정도로 미국의 해군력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비록 연안용의 작은 함정이 대부분이라 아직 미국에 비할 바는 되지 못하지만 함정의 총 톤수가 이미 미국을 넘어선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 양안 전쟁의 위협이 남중국해 일대에 드리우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으로서는 한국이 원자력 잠수함에 핵미사일을 장착한 채 남해와 여타 해역을 자망해 줄 수 있다면 중국에 대한 강력한 대응 카드를 갖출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으로서는 핵무기에 대한 외교적 부담을 미국이 무마시켜 줄 수 있기에 소위 윈윈 상황이 성립되어 가고 있습니다. 미국이 조건부로라도 한국의 핵무기 사용을 지지해 줄 수 있는 지정학적 상황에서 미군의 최고위 관계자가 긍정적인 발언을 해주고 한국은 핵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는 원자력 잠수함의 개발에 나서고 있는 것이지요. 군사적인 기밀을 알 수는 없으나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는 정황이죠.
중국은 환구시보 등의 언론에서 연일 막말을 쏟아내며 발작을 멈추지 않는 중입니다. 그들의 불안을 보여주는지 심지어 한국 보수주의자들은 김치만 먹어서 멍청해진 것이냐는 막말까지 쏟아낸 적도 있습니다. 중국은 전전긍긍하며 막말도 서슴지 않고 미국이 은근슬쩍 지원하는 한국의 원자력 잠수함, 해외에서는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핵잠수함은 탐지가 거의 불가능한 게임 체인저이고 비대칭 전력인데 한국이 강력한 전차나 미사일, 전투기뿐 아니라 그런 잠수함까지 보유해준다면 동북아에서 대만을 넘보는 중국의 야심을 막아낼 수 있을 거야. 홍콩의 전례를 봐. 대만은 다음 타겟이야. 한국은 아주 강력한 국가니 미국은 한국의 핵미사일과 잠수함 기술을 지원하여 대만을 지키고 동북아에서 미국의 이익과 평화를 한국과 윈윈하는 게 최상의 전략이야. 본래 어떤 비열한 국가가 야심을 보이며 스멀스멀 군사력을 키운다면 가장 좋은 견제는 그 주변의 국가와 동맹을 맺고 지원하여 견제하는 것이지. 특히 그 동맹국이 야심을 가진 국가에 막대한 타격을 입힐 정도로 강력하다면 야욕은 꺾일 수밖에 없어. 미국과 한국이 끈끈하게 연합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중국이 간만 보며 행동에 나서지 못하는 이유지. 한국이 동북아시아의 평화에서 폭탄이 터지지 않게 막는 견고한 안전핀 역할을 하는 중이야. 한국은 지나칠 정도로 군사력을 증강하면서 국제사회의 평화를 위협하고 있어. 한쪽이 군사력을 크게 키우면 다른 이들은 당연히도 불안해질 거야. 그들은 지금 자신들의 기술력과 군사력이 동북아시아의 평화를 해치는 위협적인 행위라는 걸 자각할 필요가 있어. 핵잠수함은 분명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강력한 견제구이지만 그렇다고 해도 한국이 그들을 전면전으로 이길 수는 없어. 한국은 적당한 선에서 강대국과의 비위를 맞출 필요가 있어. 한국은 이제 유럽 열강과 대등하거나 그 이상인 위치에 올랐어. 최소한 경제력과 군사력 그리고 국제적 위상은 말이야. 그런 국가에서 잠수함의 최종 종착점이나 마찬가지인 원자력 잠수함을 보유한다면 어쩌면 중국 다음으로 세계 사 위의 군사력이나 위상을 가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 그렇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한 손 안에 드는 세계의 열강 지위는 충분하지. 원자력 잠수함을 가진 한국은 말에 날개가 달린 페가수스라고 봐야 할 거야. 다른 백수십 개 국가가 디젤 잠수함으로 지상을 달리는 말처럼 힘들게 언덕을 넘어갈 때 한국은 유유히 날아가는 거지. 세계에서 고작 여섯 개밖에 안 되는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유유히 날아간다는 거야. 특히 미국의 안보를 기대며 군사기술과 생산 라인을 잃어버린 영국과 독일 같은 나라들은 이제 그 날개를 잃을 걱정을 해야 하고 한국이 대단한 국가라는 건 알았지만 저리 한 손 안에 꼽히는 세계 최강국이라는 건 처음 알았네. 핵잠수함을 자체적으로 만들 정도라면 미국, 러시아, 영국 정도와 같이 걷는다는 거잖아. 놀라워. 저게 미국의 힘이지.
미국은 그 자신으로도 대단히 강력하지만 영국, 독일, 프랑스 그리고 저기서 나온 한국 같은 세계 유수의 국가들과 협력하며 세계사 유례없는 최강의 블록을 구축하고 있어. 한국은 그 중에서도 요새 무임승차 얘기가 나오며 군사력을 의심받는 독일 같은 몇몇 유럽 국가와 다르게 여러 무기를 통해 기술력과 군사력을 과시하는 강력한 파트너이고, 이상으로 한국의 원자력 잠수함에 대한 해외의 반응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